Hello, 안녕하세요. 저는 장찬율입니다. 저는 일영이삼삼 것, 일영이삼삼 레고로 power functions를 할 건데요. 어, 이 네 가지를 가져야 됩니다. 불빛 나는 거, 배터리 박스, 충전 게이지, 그 다음에 움직이는 거, 움직이게 만드는 거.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 지붕을 뺍니다. 레고 지붕을 뺍니다. 그 다음 여기에 있는 이런 이것들을 여기에, 여기에다가 놔두고요. 요것도 빼고, 요, 요것도 빼고요. 사람도 보는 것도 조종하는 것도 빼고요. 요걸 빼면 좋을 건데요. 처음에는 이, 이거를 만드는 것을 이렇게 여, 만든 것을 여기에 넣습니다. 그 다음엔 이 불빛 나는 것을 써서 여기에 끼우고 그 다음에 요걸 끼우고 이 power functions 불빛 나는 것을 여기 사이에다가 끼우고 이렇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사람도 조금 있다 이 문도 닫습니다. 이렇게요. 됐으면 이렇게 하면 직렬 연결로 하고 이렇게 하면 병렬 연결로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병렬 연결로 하고 싶은데요. 이번엔 직렬 연결할 겁니다. 병렬 연결 말이에요. 저거는.
그 다음에 이, 이 power functions를, power function을 여기에 끼우고 이렇게 놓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우고, 아니 그 전에 이걸 넣으면서 이것도 이렇게 하면서 끼우고, 먼저 이 사람이랑 움직이는 것을 여기에 붙이고, 그 다음에 요걸, 요걸 넣으면서 요걸 끼웁니다. 그 다음에 요거까지 여기에 넣고 앞쪽에다가 잘 넣으면 요, 요걸 이 power function을 여기에다가 끼우고 이 파워, power function 연결선을 이 power functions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웁니다. 이걸 이 연결줄을 없어, 없애려고 하면 이렇게 잘 됩니다. 먼저 이 지붕을 다시 끼우, 끼우면 됩니다. 불빛 먼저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불빛도 나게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운행해 볼까요? 네, 운행 준비할 건데요. 이렇게 빨리 갈 수 있고 있지만 좀 다시 해볼게요. 뭔가 이, 이렇게 올리고요. 기차가 이렇게 빨리 갈 수 있는데 그러면 빨리 이탈할 수 있습니다. 한번 다시 해볼까요? 또 움직이네. 아주 가볼게요. 불빛이 나는 중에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두울 때는 이렇게 불빛도 낼 수 있고요. 이제 안녕히 가세요. 구독도 많이 해주고 thumb up도 많이 해주세요. 안녕히 가세요.